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M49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후! 아, 네, 저희가 이번에 또 고양문화재단과 함께하는 힐링 콘서트에 저희가 또 참여하게 됐죠.
네. 예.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이런 가득한 사랑 가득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첫 번째 준비한 곡은 바로 Love 라는 곡입니다.
예.
여러분들 한번 들어주시죠.
Love.
Love, Let's get it.
예. Let's go. 에이. 여러분들 다들 힘내시고 Love 다들 사랑합니다. 어? 예.
매일 똑같은 지루함 속에 널 만나는 건 But I feel it you, I know we feel it too. 'Cause 너의 눈 속에 언제부턴가 내 모습이 보이고 있어. 어린아이 같은 걸 참을 수가 없는 걸 두근거림조차 느껴져. I wanna be loved. 내게 다가와 너의 손을 잡을게. 내 품에 너를 담을래.
One more time.
I can call it love, my baby.
I can call me love.
나도 몰래 다가오는 설레임에 You can call it love.
You can call me love.
망설이지 마.
Don't do that.
도망치지 마. 네 곁에 있어줘.
한 번 더.
I can call it love, my baby.
I can call me love.
나도 몰래 다가오는 설레임에 You can call it love.
You can call me love.
You can call it love.
You can call me love.
Gotta take your love from me, yeah. 오늘 하루는 아무런 걱정 마. 너의 날인걸. Gonna be with you. I know we feel it too. 'Cause 너의 눈 속에 언제부턴가 내 모습이 보이고 있어. 어린아이 같은 걸 참을 수가 없는 걸 두근거림조차 느껴져. I wanna be loved. 내게 다가와 너의 손을 잡을게. 내 품에 너를 담을래.
아시는 분들 같이.
I can call it love, my baby.
I can call me love.
나도 몰래 다가오는 설레임에 You can call it love.
자, 오는 설레임에. You can call me love.
망설이지 마.
Oh no, oh no.
도망치지 마. 내 곁에 있어줘.
좀 더 섹시하게.
I can call it love, my baby.
You can call me love.
나도 몰래 다가오는 설레임에 You Call it love.
You can call me love.
You can call it love.
You can call me love.
Gotta take your love from me. Yeah.
Yeah.
Oh yeah.
널 보는 내 시선 입술 유난히 빨갛게 비쳐 내 기척에 놀라지마.
에이.
선수끼리 알 거 다 알잖아.
어이, 어이, 예.
왜 내 배 약지 손가락에 이미 빠진 반지 이런 것이 한두 번이 아니란 걸 알지. 착한 척하지마. 그래 이리 와봐. 천천히 머물자고.
Yeah.
지금 말이야 한번 벌었대 아직 멀었대. 그래 천천히 하자. 나는 이렇게 적극적인 네 모습이 더 끌려. 내 집 떨면같이 치는 애들보다 더 끌려. This is my new shit. 끈적한 손짓 너의 매끈한 body 덕에 쏟지 이 느낌 이대로 감탄을 표현할게. 손 말고 다 이 사이로.
Call it love, my baby.
I can call me love. One more time.
나도 몰래 찾아오는 설렘에 You can call it love.
You can call me love.
망설이지 마.
No, no, no.
도망치지 마. 늘 곁에 있어줘. I can call it love, my baby.
I can call me love. 다 같이.
나도 몰래 찾아오는 설렘에 You can call it love.
You can call me love.
You can call it love.
You can call me love.
Gotta take your love from me. Yeah, yeah. Oh yeah, yeah.
에이.
두비두비두두두두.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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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h.
어이. 아이. 아, 예.
언제 끝날 줄 몰랐죠.
예.
바로 지금 끝났습니다.
<laughs> Love란 곡 들어봤고요. 사랑스러운 노래였습니다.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다음 곡이죠. 사실 또 사랑이 있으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별이 있습니다.
예. 영원한 사랑도 존재하는 법이니까요. 예.
그럼 네? 네네, 좋습니다. 그래서 그 영원한 사랑을 저희 또 기원하는 바로 다음 노래는 뻔한 멜로디라는 크러쉬님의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크러쉬님 맞나요?
Let's go.
맞죠?
자이언티 크러쉬니까 예, 맞죠?
네네네.
예.
네. Let's go.
뻔한 멜로디. Yeah. 사는 B. 아. 사는 B. 어. <clears throat> 어, 어. 카페 앉아 있다 보면 지겹도록 지겹게 이런 노래만 나오더라고. 듣고픈 것만 들리더라고.
설레 두근거림 기분 좋은 그녀 목소리 변했어 나 예전과 달라. 널 돌리면 노래 부르고 싶어. 뻔한 사랑 얘기 중 하나 노래하게 될 줄은 다 몰랐어. 뻔한 멜로디에 뻔한 말이 뻔한 사랑 노래. 사랑 감정이 다 똑같잖아. 슬프면 울고 yeah. 웃기면 웃고 나도 그들 중 하나. 사랑 이야기라니.
Yeah.
하하하하 yeah.
Yeah. 헤어지면 이렇게도 아플 거면서 왜 있을 때는 더욱 잘해주지도 못했는지.
So
이제와 후회하려 해도 바뀔 건 없어. 지금 가슴을 쳐봐도 바뀔 건 없어. 그냥 내가 미련스러웠던 거지.
what?
아니 아직도 나에게 미련이 남았어. 마음만이 나는 많이 미치도록 너가 보고 싶어. 너를 떠올려. 내 번지 손가락에 자국 희미해질 때마다 우리의 사랑은 희미해져. 아직은 아닌데 지나간 시간은 잠시도 기다리지 않고 지나가지. 서로가 서로에게 못할 말도 많은데 더 이상 이어갈 수 없는 사랑에 목이 맸네. 다시는 말할 수 없는 단 한마디. 널 위해 내가 부르는 뻔한 멜로디.
뻔한 사랑 얘기 중 하나 노래하게 될 줄은 다 몰랐어. 뻔한 멜로디 뻔한 말이 뻔한 사랑 노래. 사랑 감정이 다 똑같잖아. 슬프면 울고 웃기면 웃고 나도 그들 중 하나. 사랑 이야기라니. 하하하하 yeah. 하하 하 oh, oh, yeah. 다바바바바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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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여기까지 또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저희 소개를 하면 저희는 M49이라는 팀이고요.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음악을 즐기면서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고양문화재단과 함께하는 힐링 콘서트 저희 M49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네. 예.
아쉽게 벌써 마지막 곡이죠.
예. 어이구, 얼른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여러분들과 더 있고 싶지만 얼른 이제 여러분들이 또 다른 팀들도 많이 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저희도 여기까지만 하고 마지막 곡, 이건 제 노래죠. 네, 또 JIK 형이랑 같이 했던 제 노래 중에 돈이 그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여러분들과 1월 마지막으로 돈이 그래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M49 돈이 그래, Let's get it.
Let's do that thing.
Let's do that thing이 뭐죠?
예. 좋은 말입니다.
예.
예. 돈이 그래요. 예.
그렇죠. JIK.
Yeah, 돈이 그래, 어 돈이 그래, 돈이 그래, 어 돈이 그래. 너와 헤어진 건 돈이 그래서, yeah. 이젠 돈이 있는데 넌 어딨어, yeah. 돈이 그래, 어 돈이 그래, 돈이 그래, 어 돈이 그래.
Yeah.
너와 헤어진 건 돈이 그래서, yeah. 이젠 돈이 있는데 넌 어딨어, yeah.
Yeah. 그때는 막 기술이 음악으로 돈 못 벌지. 백수와 다름이 없지. 넌 내게 부족하지. 나는 돈을 벌어야 했어 단지. Flex, flex, flex 단지. 맘에게 24K 아빠게 포르쉐 키 내 음악이 퍼질 때까지 정말 했어. 너도 나 욕해도 돼. 그래도 돼. 야, 그래도 돼. 야,
돈이 그래, 돈이 그래, 또 돈이 그래. 너와 헤어진 건 돈이 그래서 이제 돈이 있는데 넌 어딨어?
1, 2, 3.
돈이 그래, 어 돈이 그래, 돈이 그래, 어 돈이 그래.
One time. 돈, 돈. 돈, 돈.
너와 헤어진 건 돈이 그래서, yeah. 이젠 돈이 있는데 넌 어딨어?
한 번 더.
돈이 그래, 어 돈이 그래, 돈이 그래, 어 돈이 그래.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너와 헤어진 건 돈이 그래서, yeah. 이젠 돈이 있는데 넌 어딨어?
샤미디. 오케이, 이제 가서 바로 역해. 여태도 번 것도 석해. 네게 자주 불러서 지내 랩. 이제 너시 불러 내 랩. 돈 해스텐 로사 다 선명해 4K 다 말다 더 욕해. 이럴 줄 몰랐대. 돈을 벌어서 떳떳해야 했어.
Yeah, yeah.
야, 널 잃어버려도 성공하고 싶었어. 야, 너도 날 욕해도 돼.
Yeah, yeah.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야, 그래도 돼. 야, 야.
돈이 그래, 돈이 그래, 돈이 그래, 돈이 그래.
One more time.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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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너와 헤어진 건 돈이 그랬어.
누가 그랬어 도대체?
돈이 그랬어.
그래, 한번 가볼까 제이키?
Yeah.
돈이 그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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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이 그래, 돈이 그래, 또 돈이 그래. 너와 헤어진 건 돈이 그랬어. Yeah. 이젠 돈이 있는데 넌 어딨어?
One more time, one more time.
Yeah. 돈이 그래, 또 돈이 그래, 돈이 그래, 또 돈이 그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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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What, 돈, 돈.
너와 헤어진 건 돈이 그랬어. Yeah. 이젠 돈이 있는데 넌 어딨어? Yeah.
It's not important to money.
에이. What?
여러분들, 돈보단 사랑입니다.
그럼요.
항상 사랑을 돈 때문에 이러지 마십시오.
예.
F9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상상기타입니다.
상상기타입니다.
고양시와 함께하는 온라인 버스킹에 여러분 함께하고 계시고요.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당신과 만난 이날이라는 노래예요. 네, 저희 상상기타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웠던 당신과 만난 이날을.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일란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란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상상기타가 준비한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네, 김건성님 노래 중에서 가져왔고요. 저희 기타 세대로 전해드리는 나의 노래입니다. 네, 잘 들어봐 주세요.
랄라랄라랄랄라랄라랄라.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에게 시와 노래는 애달픈 양식. 아무도 베지 않는 하늘 속에서 조그만 읊조림은 커다란 빛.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자그맣고 메마른 씨앗 속에서 내일의 결실을 바라보듯이 자그마한 아이의 웃음 속에서 마음의 열매가 맺었으면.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랄라랄라랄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거미줄처럼 얽힌 세상 속에서 바람에 나부끼는 나무가지처럼 흔들리고 넘어져도 세상 속에는 마지막 한 방울의 물이 있는 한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 나는 부르리, 노래하리.
랄라랄라랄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랄라랄라랄라. 그러나 그대 모두 귀 기울일 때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
랄라랄라랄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안녕하세요. 고양시 문화재단과 함께하는
거리로 나온 예술
힐링 버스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여성 직장인 댄스팀 옥수역광장입니다.
Now I like dollars, I like diamonds, I like stunning, I like shining, I like $1 million deals. Where's my pen? Bitch, I'm signing. I like those Balenciagas, the ones that look like socks. I like going to the Tula, I put rocks all in my watch. I like texts from my exes when they want a second chance. I like proving niggas wrong. I do what they say I can't. They call me Cardi, Cardi, banging body, spicy mommy, hot tamale, hotter than a Somali, fur, go, Ferrari. Hop up the stoop, jump in the coupe, big dip on top of the roof, flexing on bitches as hard as I can, eating halal, driving a lamb. So that bitch, I'm sorry though. Got my coins like Mario. Yeah, they call me Cardi B. I run this shit like cardio. Diamond District in the chain. Certified, you know I'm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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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ng. Drop the top and blow the brains. Oh, he's so handsome, what's his name? Yeah. I need the dollars to beat it up like piñata. Tell the driver close the curtains. Bad bitch make you nervous.
Chambean, chambean, pero no jalan. Tú compras todas las Jordan, a mí me la rec. I spend in the club, what you have in the bank, bank. Get the new religion bank, el latino.
Stick like toffee, sip like coffee, wake up, change your mind and drop me. Love to hate me, crazy, shady, spin me on like hot wasabi. Lick it up, I'm sweet and salty, mix it up and down my body. Love to hate me, praise me, shame me, either way you talk about me. I love the way you talk about me. Look at that fire got me. The shit the baby's right about me. I put it up like origami. Like she ain't wearing no clothes. When she going solo, I bet they're gonna break up. But what the hell you know?
Baby, I can feel you hitting on me. Baby, I to be your inspiration. Baby, who's the topic of your conversation?
Guess
I
am. All the ugly things you say. Come and say 'em to my face. Spit like coffee, sip like coffee, wake up, change your mind and drop me. Love to Me crazy, shady, spin me out like hot wasabi. Lick me up, I'm sweet and salty, mix it up and down my body. Love to hate me, praise me, shame me, either way you talk about me. Watching me, I watching you. What you see, I hope you like the view. Best believe I'm never getting to me. All these words run through me. You know I love the way you talk about me. Look at how far you got me. You make 'em treat you right about me. I put it up about origami. She ain't wearing no clothes. When she going solo, I bet they're gonna get girl. But what the hell do you know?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ck out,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got my ping pong.
This is dead heavy, can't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s sweet as honey, yeah, this beat chain like money. Disco all alone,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Word up, talk, talk, just move right up the wall. Day or night, sky's the light, so we dance to the break of dawn.
Ladies and gentlemen, I got the medicine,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This is dead heavy, can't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itch chain like money.
Disco all alone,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low up.
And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Life is dynamite. Life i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난 돈이라고 네 몸덩이라고.
다 비아냥거리라고 내 이름을 모르면 설치하려 해. 아니고 맨날 middle finger 먹여 모기에게 나지 killer. 때가 왔어 제대로 길러. 내 삶이 궁금하면 얼른 가서 follow follow.
아쉬울 땐 끝을 못내. 매일매일 밤새면 끝내 머리 흔들림 없지 내 정신머리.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but I'm psycho psycho like psycho. 오늘도 불러 아이고 잘 논다 우리 금덩이 돈이 돈이 막 보인다.
던디리 던디리 던던던 던디리 던디리 던던던.
엄마가 잠이 또 떠나고 싶다. 내 옆에 늘 팝 señorita. 신나서 저는 좀 게 멋있다. 멋대로 꾸는 꿈은 게 멋있다.
단디다 콩다라라 옆집 사람들도 소름 돋아 빠라라. 박자 쪼개다가 씩 쪼개면 있다. 아니면 말아칭 허라 baby 너나 빨리 baby just 난리 baby we gon' party baby. 잠시 땡긴 넌 항시 땡긴 난
놀라지만 말고 같이 놀래. 아쉬울 땐 끝을 못내. 매일매일 밤새면 끝내 머리 흔들림 없지 내 정신머리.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but I'm psycho.
난 필받아 이 노래를 처음 들은 네가 일바닥 이 바닥 살기 위한 돈이 휘다닥 손가락 엄지 올려. 던디리 던디리 던던던 던디리 던디리 던던던.